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이야기는 한 가족이 보여주는 뜨거운 헌신과 사랑에 대한 감동적인 에피소드입니다. 주인공 동완 씨는 아들 윤아를 위해, 그리고 오랫동안 희생만을 감수해온 어머니를 위해 묵묵히 걸어가고 있는데요. 그의 말 한마디, 그리고 그 속에 담긴 깊은 책임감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동완 씨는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의 고된 희생을 지켜보며 자랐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도 티내지 않고 묵묵히 가족을 위해 헌신하던 어머니를 지켜볼수록 그 마음 한구석에는 늘 죄책감에 가까운 안타까움이 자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그가 어머니와 나눈 약속은 결코 가볍게 내뱉을 수 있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가 겪은 어려움을 하나하나 곱씹으며 남은 평생 동안 어떤 희생도 마다하지 않고 어머니를 보살피겠다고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그 약속을 들은 어머니는 삼십 분 가까이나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대체 그동안 어떤 아픔과 고생이 있었을까요? 아마도 자식 앞에서는 늘 괜찮은 척하려 노력했지만 속으로는 외롭고 힘든 순간이 얼마나 많았을지 짐작조차 어렵습니다. 그런데 동완 씨가 남은 인생 전부를 걸어서 어머니께 보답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어머니 마음속에 쌓여있던 고단함이 한꺼번에 눈물로 터져 나온 것이겠죠. 가족이라는 존재가 서로에게 얼마나 큰 울타리가 되어주는지 이 장면만으로도 절실히 느껴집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동완 씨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어머니의 상처를 보듬고자 결심합니다. 그저 내가 열심히 할게요, 어머니라는 말만 던지고 끝낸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머니가 살아가는 삶의 무게를 덜어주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딸 윤아를 키우는 데 필요한 비용과 환경을 마련해주는 것은 물론이고 어머니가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한 번도 망설이지 말고 말씀만 해달라는 것이 그의 주된 신조라고 합니다. 평생을 자식만 바라보고 살아오신 어머니에게 이제는 자신이 작은 빛이 되어 주겠다는 거죠. 동완 씨의 헌신은 어머니뿐만 아니라 딸 윤아에게도 직결됩니다. 윤아가 자라나는 동안 누릴 수 있는 모든 행복과 건강한 환경을 위해 필요한 지원을 아버지로서 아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어머니가 여전히 희생을 이어가지 않도록 본인이 그 자리를 기꺼이 채워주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세대를 뛰어넘어 전해진 사랑의 가치를 다시금 자신이 이어받아 윤아에게 똑같이 물려주고 싶은 마음이 느껴집니다. 물론 현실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가족 내 갈등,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윤아를 돌보면서 생기는 예상치 못한 문제들까지 겹치면 사람들은 누구나 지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한숨과 눈물을 옆에서 지켜보며 자란 동완 씨에게는 지친다고 멈출 수 있는 선택지가 애초에 없는 듯 보입니다. 그는 오히려 이 모든 어려움이 자신이 어머니와 윤아를 위해 책임져야 할 당연한 몫이라 생각하며 결코 주저하지 않고 한 발씩 내딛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말 한마디에서 그가 얼마나 단단한 내면을 갖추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동완 씨가 어머니에게 보여주는 마음이 단순한 미안함이나 부채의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오히려 그 긴 세월 동안 어머니가 내게 주셨던 사랑과 헌신 덕분에 지금의 내가 이 자리에서 웃을 수 있다. 그렇다면 이제 내 차례가 아니겠느냐라고 말하곤 한답니다. 그저 죄책감으로 어머니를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애정 어린 감사와 존경심에서 비롯된 행보라는 뜻이죠. 이를 한 번의 약속이나 이벤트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남은 평생이라는 표현을 앞세워 삶 전체로 끌고 가겠다고 결심했으니 그 의지가 얼마나 굳건한지 알만합니다. 어머니 역시 이 결심에 대해 복잡한 감정을 품고 있을 것입니다. 자식이 이렇게까지 나서 준다는 것이 고맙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이 아이가 힘들진 않을까 하는 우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동완 씨가 이 모든 책임을 짊어지겠다고 말할 때마다 어머니는 가슴 한구석이 뭉클하면서도 울적해지는 마음을 동시에 느낀다고 합니다. 눈물을 흘리는 이유가 단순히 슬픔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자식이 자라나 보답을 하겠다고 나선 그 순간 자신이 쏟아부은 모든 노력과 희생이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하는 안도감과 기쁨이 섞여 있는 것이 아닐까요? 결국 동완 씨와 어머니, 그리고 윤아가 이어가는 이 가족의 이야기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종종 잊고 지내는 가족의 가치를 다시금 떠올리게 합니다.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때때로 우리는 부모나 자식과 약속한 작은 다짐들을 가볍게 지나치곤 합니다. 그러나 동완 씨는 그 작고 소중한 약속이야말로 삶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이라고 말해줍니다. 그 약속 속에 담긴 사랑과 책임감이 어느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서로를 돕고 세대를 넘나들며 이어져 나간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 이야기를 들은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일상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나 또한 부모님이나 형제, 혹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이런 약속을 해본 적이 있었는지, 혹은 지금이라도 작은 행동을 보여줄 수 있는지 생각하게 만듭니다. 사소한 것 같아도 따뜻한 말 한마디나 작은 배려가 때론 한 사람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습니다. 동완 씨의 남은 평생이란 표현은 그래서 더욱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동완 씨의 결심이 오랫동안 흔들림 없이 이어지기를 바라며 그의 사랑과 헌신을 통해 어머니와 윤아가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누구에게나 쉽지 않은 길이겠지만 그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랑의 힘 그리고 가족이 가진 본질적인 의미가 아닐까요?